DSB 메아리 노복례의 음식이 보약. 안녕하세요. 노복례 인사드립니다. 변함없이 찾아와준 오늘이라는 선물 감사로 채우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세월의 주인공이 되어봅시다. 마음이 젊으면 영원한 청춘이라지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웃음인데요. 고통을 지우는 지우개, 병을 없애주는 소각제이기도 하며 가슴에 한을 내려준다고 그래서 생긴 말이 웃음이 보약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돈 안 드는 보약 많이 먹어봅시다. 오늘은 우리 몸이 좋아하는 양배추 준비했습니다. 음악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최성수의 기쁜 우리 사랑은.
사랑하고도 아무 일 없듯이 모른 채 한다면 그건 너무나 가슴이 아픈 안타까운 일이에요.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우리는 흔히 말하죠. 다음에 다음 기회에 자신이 없는 마음에 말하고 싶을 때에도 사는 게 웃는 것이라고. 다음 기회라고 말하지 말아요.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 그대 내 눈을 피하지 말아요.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랑을 기다리면은 달아날 것 같아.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다음 기회라고 말하지 말아요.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 그대 내 눈을 피하지 말아요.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랑을 기다리면은 달아날 것 같아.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최성수의 기쁜 우리 사랑은 들으셨습니다. 음, 제가 이십여 년 전에 위선종이라는 병명으로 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수술을 안 하고 두면 암으로도 진행될 수 있다고 해서 했습니다. 퇴원하고 그때 추천받은 음식이 양배추였습니다. 비타민 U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위 점막을 강화해주고 손상된 조직을 보호해주며 위궤양, 위염, 위산 과다의 문제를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쪄서도 김치를 담궈서도 물김치를 담기도 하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섭취했습니다. 그래서 양배추를 사랑하게 되었나 봅니다. 다시 음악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김호중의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김호중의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들으셨습니다. 양배추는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섬유질은 소화기관의 움직임을 촉진하고 당뇨병, 고지혈증, 그리고 비만 등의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런가 하면 장내 미생물의 활동을 돕기 때문에 배변이 원활하지 못한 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식품입니다. 그리고 칼륨과 무기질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칼륨은 체내의 나트륨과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그래서 혈압을 낮추어줍니다. 그런가 하면 안토시아닌의 함량이 높아서 뇌 건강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염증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양배추 많이 섭취하면 면역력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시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김종서의 주머니 속의 행복.
날마다 내 작은 꿈들을 주머니 속에 담고 싶어. 아침에 눈 뜨면 휘파람 불면서 오늘 하루도 난 집을 나서네 꿈 찾아서. 날마다 내 작은 기쁨을 주머니 속에 담고 싶어. 진정한 행복은 저절로 오지 않아. 오늘 하루도 난 길을 나서네 꿈 찾으러. 세상을 탓하기엔 내 젊음이 아까워. 눈물아 슬픔아 내 갈 길을 비켜줘. 세상을 탓하기엔 내 젊음이 아까워. 눈물아 슬픔아 내 갈 길을 비켜줘. 날마다 내 작은 꿈들을 주머니 속에 담고파. 날마다 내 작은 기쁨을 주머니 속에 담고파 날마다 내 작은 사랑을 모든 이에게 주고파.
주머니 속의 행복, 김정수의 노래로 들으셨습니다. 제가 늘 준비해서 먹고 있는 양배추 김치 소개하겠습니다. 한 통을 사면 저는 사분의 일은 쪄서 먹습니다. 양념장을 해서 밥도 싸먹고 고기를 먹을 때에도 곁들여 먹으며 그냥도 먹고 합니다. 어느 때는 채 썰듯 잘게 썰고 같은 방법으로 썰어서 같이 섞어 올리브 오일과 양조 식초 그리고 겨자 소스를 넣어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김치를 담그는데 양이 조금 많아 보이지만 김치를 담그면 많지 않습니다. 오래 두고 먹어도 사각사각하며 먹기 좋습니다. 다시 음악 한 곡 듣겠습니다. 김연자의 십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땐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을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김연자의 십 분 내로 들으셨습니다. 음, 저는 양배추 김치를 이렇게 담습니다. 양배추 썰어 놓은 것이 충분히 잠길 수 있는 물에다 소금을 넣고 팔팔 끓입니다. 물을 끓인 후 썰어 놓은 양배추에 바로 부어서 십오 분 정도 지난 후 흐르는 차가운 물에 여러 번 씻습니다. 사람들은 양배추 그렇게 씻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씻으면 여러 가지 이물질을 씻어낼 수 있어 아주 좋습니다. 개운하기까지 합니다. 씻은 후 물기를 빼고 일반 김치를 담그듯이 담그면 끝입니다. 그런데 매운 고춧가루는 조금 적게 넣으면 모두 먹기에 좋습니다. 여기에 파프리카, 빨간색, 노란색 등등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같이 버무리면 식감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다시 음악 듣겠습니다. 소방차의 일 급 비밀 그리고 폴 앵카의 다이아나 들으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노복례, 기술의 최시찬이었습니다.
눈을 감아도 소용없어, 귀를 막아도 소용없어. 지금 그녀가 내 앞에서 무슨 말을 해줄 것만 같은데 슬픈 눈길을 떠올리며 낯선 거리를 걸어봐도 그대 마음을 모르겠어. 나를 자꾸 외면하면 어떡해. 그대 진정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 나지막히 속삭이던 사람은 누구? 우리 중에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 어떻게든 알고 싶어. 모르는 게 너무 많아. 나는 모든 걸 털어놨고 그댄 비밀이 너무 많아. 일급 비밀을 알고 싶어. 그대 누굴 사랑하고 있는지. 그대 진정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 나지막히 속삭이던 사람은 누구? 우리 중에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 어떻게든 알고 싶어. 모르는 게 너무 많아. 나는 모든 걸 털어놨고 그대 비밀이 너무 많아. 일급 비밀을 알고 싶어. 그대 누굴 사랑하고 있는지. 그대 누굴 사랑하고 있는지. 그대 누굴 사랑하고 있을까?
I'm so young and you're so old. This, my darling, I've been told. I don't care just what they say, 'cause forever I will pray. You and I, we will be as free as the birds up in the trees. Oh, please stay by me, Diana. Thrills I get when you hold me close. Oh, my darling, you're the most. I love you, but you love me. Oh, Diana, can't you see? I love you with all my heart, and I hope we will never part. Oh, please stay by me, Diana. Oh, my darling, oh, my lover, tell me that there is no other. I love you with my hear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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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you know I love you, love you so, and only you can take my heart. Only you can tear it apart. When you hold me in your loving arms, I can feel you giving all your charms. Hold me, darling, hold me tight. Squeeze me, baby, with all your might. Oh, please stay by me, Diana. Oh, please, Diana. Oh, please, Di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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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ana.